정오의 희망곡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에서 막창 세트, 회전초밥의 명가 내안내에서 2인 식사권, 깨끗한 막창 맛있는.
네, 차량 계기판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12만 2,500km를 조금 넘게 운행을 했고요. 네, 트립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화면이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옵션을 보시면 핸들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내비게이션, 오디오 시스템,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터치가 잘 되고 있고요. GPS 수신과 후방 카메라도 모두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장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점검을 완료한 상태이고요. 지금 현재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도어 락 버튼, 네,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